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 우리 소성 가공의 스프링 백입니다. 그러니까 굽힘 가공에서 스프링 백입니다. 굽힘 가공이라는 건 뭡니까? 당연히 뭐를 이용하는 거야? 소성을 이용해서 요렇게 생긴 판을 내가 이렇게 구부리겠다 한 거지. 그럼 이게 무슨 가공? 굽힘 가공. 뭐 공식을 대세요. <laughs> 그러면 시그마는 얼마? 굽힘 응력 제분지 M이다. 뭐 이렇게 되는 건 설계에서 했을 거고. 자, 이렇게 해서 구부렸는데 딱 구부리고 한 삼 일 있다 보니까 어, 원하는 각도가 아니라 조금 뒤로 밀려나더라 하는 거야. 그럼 이렇게 밀, <laughs> 밀려나면 이거 뭐 보나마나 불량이죠. 그래서 이 스프링 백을 생각해서 내가 요만큼 있는데 요걸 조금 요 정도 스프링 백을 생각해서 조금 더 구부려야 되겠지. 그러면 좀 지나면 요렇게 펴져서 그 다음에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이도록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쉬운 게 아니죠. 그래서 소성 가공이 무지하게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기계공작법에서 소성 가공을 수식을 잘 안 하다가 요즘 이게 이제 낼 게 없으니까 자꾸 이런 스프링 백에 대한 현상이 나오는 거야. 자, 그래서 이 스프링 백 봅니다. 스프링 백의 양. 자, 요거 외우셔야 돼. 자, 처음에 경도가 높을수록 커진다. 자, 얇은 판이야. 에프이하고 요것도 얇은 판이야. 씨유 구리입니다. 그럼 요거를 똑같은 각도만큼 구부렸어. 자, 그러면 경도를 얘기하면 경도는 철이 커, 구리가 커? 경도는 철이 크지. 그러면 이게 철판이 돌아오는 게 많겠어, 구리가 돌아오는 게 많겠어? 어, 철판이 많죠. 그래서 거기서 경도가 높을수록 커진다. 그 다음 같은 판지에서 구부린 반지름이 같을 때는 두께가 얇을수록 커진다. 이제 철이 커져. 이거 그림으로 외워야 돼요. 그럼 철이 커지니까 이제 얇은 판을 구부린 거하고 두꺼운 판을 구부린 거하고 어느 게 뒤로 돌아오는 게 많겠어? 이거는 어느 정도 꺾으면 뻑 소리가 나지. 그 다음에 안, 뒤로 잘 안 와. 얘 얇을수록 커진다. 얇을수록 커진다. 그 다음 각도는 완전히 많이 꺾을수록 뒤로 돌아오는 게 많겠어, 조금 돌아오는 게 뒤로 돌아오는 게 많겠어?
자, 얘는 요렇게 생겨서 이만큼 꺾었어. 같은 두께에서. 얘는 이런 두께에서 이렇게 꺾었어. 그럼 어느 게 뒤로 돌아오는 게 많으냐 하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서 보면 구부림 반지름이 클수록 크다. 그럼 이 구부림 반지름이 뭡니까? 우린 요거 구부림은 위에 쪽에서는 뭐 받아? 인장응력. 아래쪽에서는 뭐 받아? 압축응력. 그럼 가운데 요게 무슨 선이야? 중립선이 되겠지. 이 중립선이 됐을 때 여기서 요렇게 구부려. 요게 곡률 반경. 다른 말로 재료, 어, 기계 공작에서는 굽힘 반경하고 나오는 거예요. 재료역학에선 곡률 반경. 그렇죠? 이 곡률 반경이 클수록 뒤로 돌아오는 게 많다 하는 거예요. 그럼 다시 보면 곡률 반경이 크면 이게 지금 꺾은 각이야. 꺾은 각도가 클수록 큰 거야, 작을수록 큰 거야? 작을수록 크다 하는 거지. 예, 작을수록 크다. 자, 다시 봅니다. 경도가 클수록, 두께가 얇을수록, 굽힌 반지, 구부린 반지름이, 반지름이 클수록, 굽힌 각도가 작을수록, 그 다음 탄성계수가, 탄성계수가 작을수록, 작을수록 크다 하고 나온 거예요. 요거를 암기. 자, 다시 봅니다. 스프링백은 경도가 클수록, 얇을수록, 굽힌 각도가 작을수록, 구부림 반지름이 클수록, 탄성계수가 작을수록 크다. 탄성계수가 작을수록 왜 큽니까? 이거 지금 스프링백은 탄성 영역이에요, 소성 영역이에요? 소성 영역이지. 그러니까 소성 영역에서 생각하니까 탄성계수 작을수록 스프링백이 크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